안녕하세요. 저는 윤희입니다. 오늘은 그때랑 똑같은 음료수 자판기인데요. 이번엔 세 번에 부숴가지고 만든 건데요. 자, 이거는 동전 넣을 필요 없이 그냥 레고 돈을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자, 먼저 뭘 챙겨야 하는지 물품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이렇게 만든 레고 음료수 자판기, 그리고 가짜 돈, 레고 돈, 그리고 이런 제가 이렇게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. 음료수를 진짜 많죠? <laughs> 자, 이렇게 된 물품들. 그래서 제가 어느 거를 보고 여기 뚜껑도 이렇게 왜 이리 안 돼. 이렇게 뚜껑도 이렇게 제대로 뚜껑도 이렇게 물뚜껑도 이렇게 해놨습니다. 다는 못 해놓고요. 있는 대로만 해놨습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 구멍에, 아 참! 오늘은 원리 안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여기 구멍에 이 가짜 레고 돈을 0이 되게 0이 안으로 들어가게 넣어주세요. 잠시만요. 제가 뭔가를 아이쿠. 이거를 영자가 이렇게 들어가고, 그리고 여러분은 뭐가 먹고 싶은지 모르겠지만은 갈색이랑 이것을 넣어보겠습니다. 한 개씩 넣어보겠습니다. 먼저 물부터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안에 보이시죠? 여기에다 이거를 이렇게 넣으시고 레버를 탁 잡아당기면, 어이, 흔들렸네요. 그리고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. 자, 이걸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다시 돈을, 야, 돈 나와! 야! 아이고, 지어 나오네. 자, 돈을 다시 여기에다 쏙 집어넣고 이 갈색 음료수를 넣고 레버를 잡아당기면 돈과 음료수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다음에 봬요. 안녕히 계세요.